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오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칠 장 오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구백오십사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칠 장 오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바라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아멘. 이 말씀 가지고 오늘은 하나님만 바라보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포함하고 있는 전도서 이외에도 성경 전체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저 세상을 잘 살아가기 위한 지침서 정도가 아니라 또 마냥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지혜롭게 살라고 이야기하는 좋은 말씀에 그치는 것이 아닌, 또 좋은 교훈을 전달하기 위해서만 쓰여진 것도 아니요, 이 성경을 통하여 더 하나님을 더욱 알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가겠노라 결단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구별된 삶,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 역시 믿지 않는 자들과 이 세상에서 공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연적으로나 혹은 필연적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고 다양한 사건들을 경험하고 있죠. 이를테면 사업이나 혹은 가정, 건강, 물질의 문제 등 셀 수 없는 무수한 인생들의 문제를 몸소 경험합니다. 이러한 일이나 사건을 경험할 때 이 성경을 읽고 묵상함으로써 우리는 믿지 않는, 않는 자들과는 다르게 반응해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이 세상에서 누구나 겪게 되고 또 누구나 만나게 되는 삶의 무수한 사건들과 문제들을 경험할 때 과연 어떻게 반응하고 또 어떻게 해결해 나아가야만 믿는 자로서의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지만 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안일함 속에 묻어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말씀으로 다시금 깨닫는 은혜를 통하여서 진정으로 구별된 삶, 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먼저 오 절로 육 절 말씀에 보면 기록되어 있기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솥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책망이 노래와 웃음소리보다 낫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만 두고 보았을 때는 노래와 웃음소리가 더 좋은 것으로 다가올 수 있지만 주어를 살펴보니 그 노래와 웃음소리를 하는 자, 곧 성경에서 우매한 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닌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이 쫓는 헛된 노래와 웃음을 의미하는데, 이 전도서 기자는 이것들을 유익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헛되다라고 말하며 오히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무한한 것이 아니라 잠깐 나왔다가 없어질, 또 썩어질 것들에 불과합니다. 이를 전도서 기자는 솥 밑에 아궁이에 타는, 그래서 결국 한 줌의 재가 되어버릴 가시나무와 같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아담의 원죄로 인하여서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우리가 똑같이 이 세상에서 결국 사라져 없어질 유한한 것들에 기뻐하고 들어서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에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하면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대한 믿음만을 가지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세상은 자꾸 우리에게 눈에 보기 좋은 것이나 귀에 듣기 좋은 것이나 입에 달콤한 것으로 유혹함으로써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의 본래의 형상인 순결함과 거룩함을 앗아가라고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달고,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이 곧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라는 찬송의 가사처럼 책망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이라면 달게 받아서 더 이상 우리가 썩어질 것인 세상의 정욕에 쫓아가지 않는 그런 결단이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세상의 유한한 것들, 즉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가지 말아야 한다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는 우리는 마지막을 기억하고 인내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팔 절로 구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자, 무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시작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마지막이 중요할까요? 어쩌면 둘 다 중요하다는 답변이 정상적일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이 더 중요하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자칫 오인해서 시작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큰일입니다. 다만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기억하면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라는 의미로 마지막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보면 교만한 마음과 급한 마음의 노라는 말이 나옵니다. 왜 사람들의 마음이 교만하고 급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으며 화를 낼 수밖에 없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자신의 삶에 대한 마지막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필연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보다도 지금 잠시 잠깐 잘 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남들보다 더 성공하기 위해 자기 중심대로 살아가면서 교만한 마음을 품고 또 뜻대로 되지 않으면 빨리빨리 해결하기 위해 급한 마음을 가지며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분노하는 이런 모습들. 이 말씀을 묵상하며 특히 오늘날이 가장 그러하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무한 경쟁주의와 이기주의가 팽배한 이 시대 가운데서 남들보다 더 성공한 내일을 위해 조급해하며 잘 되면 지위나 권력을 얻게 되는 순간 더욱 쉽게 교만에 빠지는 모습들. 생각해보면 결국 다 없어질 것들에 불과한데도 마치 죽으면 권력이며 물질이며 다 가져갈 수 있을 것처럼 행동하는 지금의 우리 모습들을 향해 성경은 마지막을 생각해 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 가정에서, 내 직장에서, 내 사업 터전에서, 내 인생의 마지막 날 하나님을 만날 것을 생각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진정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인생을 이렇게만 살아간다면 얼마나 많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손해를 보는 일이 많겠습니까? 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감수하면서 살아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종말론적인 관점을 달리한다면 이러한 고민과 걱정거리들을 능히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망을 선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때로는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을 당하며 억울한 일을 당하고 손해보는 일을 겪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우리에게 희망으로 다가오셔서 우리의 지난 날들을 위로하시고 안아주시는 이 믿음, 이 믿음을 갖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올바른 종말론적 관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끝이 아님을 기억하며 다시 오실 희망의 하나님의 품에 안겨 영원한 하늘나라에서의 삶이 있음을 기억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자가 되시기를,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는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래서 우리는 현재의 삶 가운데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마지막 십 절에 보면 기록되어 있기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과거에 매여 오늘과 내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 때는 하면서 과거를 들먹거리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나 그때는 하면서 자신의 어두웠던 과거로 인해 절망과 낙심 가운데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서 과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바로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미래, 미래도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과거에 잘 나가면 뭐합니까? 오늘이라는 현재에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지 못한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삶을 보시고는 기뻐 받으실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이라는 현재를 맞이한 이 순간 어떻게 보내고자 결단하셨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마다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눈에 보기 좋은 세상의 가치관을 쫓지 말고 마지막을 기억하면서 다시 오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인내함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께서는 아무 죄도 없으시고 아무 흠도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써 죄와 사망 권세를 능히 이겨내셨고 승천하시고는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제가 읽어드리면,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라는 이 말씀과 같이 명확한 증거가 우리가 오늘날 바라보고 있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의 자녀인 우리에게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고 늘 우리 곁에 머물러 계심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믿는 자로서의 구별된 삶, 곧 세상의 가치관을 쫓는 것이 아닌 또 우리를 향해 오시는 희망의 하나님을 기다리며 인내하는 삶을 추구하고 그날이 오기까지 지금 현재에서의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열심히 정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